강감찬 장군과 관련된 일화에서는 어린 나이에 고을 원님이 되었다고 합니다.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? 고려시대에는 과거 시험을 보지 않고도 관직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. 음서제라 그래서 강감찬 장군의 집안이 좋았잖아요. 그러니 아마 음서로 사또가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보여집니다. 그런데 어린 사또가 부임해오자 이 고을의 아전들이 사또를 우습게 여기기 시작했습니다. 어린 사또로 부임한 강감찬 장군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을까요? 강감찬 장군은 이 아전들을 다 불러다가 수숫대를 주고 이 수숫대를 소매 속에 넣어보라고 했습니다. 그런데 수숫대가 길죠? 소매 속에 들어가질 않습니다. 그러자 어린 사또였던 강감찬이 이렇게 큰 소리를 칩니다. 겨우 일 년 자란 수숫대도 소매에 집어넣지 못하면서 이십 년이나 자란 원님을 아전들이 소매 속에 집어넣으려고 하느냐. 이렇게 큰 소리를 치니 어린 나이였지만 사또 강감찬의 배짱과 그 당당함에 아전들이 꼼짝 못하게 되었다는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생각했을 때 아전이 감히 사또에게 함부로 군다? 이해가 되질 않죠. 조선시대는 그러했습니다. 조선시대의 아전들은 사또가 시키는 대로 실무를 담당하는 사람들에 불과했습니다. 그런데 고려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 고려는 고을의 아전들이 그 지역의 텃세 있는 향리들이었던 거죠. 그러니 이들이 사또가 새로 부임해와도 사또를 아주 우습게 여겼던 겁니다. 그런데 어린 사또였던 강감찬이었지만 이렇게 아전들을 꼼짝 못하게 만들었던 거죠.